회의실에서 휴먼님은 질문이 끝나는 순간만을 노려 손을 듭니다. 이는 내용을 이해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사회적 리듬 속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순간을 정확히 포착하기 위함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집단 내에서 타이밍을 맞추는 능력은 권력 인지도와 직결됩니다. 휴먼님의 손이 오르자 동료들의 시선이 집중됩니다. 이는 무언의 합의가 형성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사회적 동조 효과라 부르며 집단이 특정 행동을 암묵적으로 승인할 때 발생합니다. 휴먼님은 질문의 답이 아닌 집단의 호흡을 읽고 있습니다. 콜롬비아 대학 연구에 따르면 영 점 오 초 안에 답변하면 능숙함으로 인식되지만 일 점 이 초 후 답변은 신중함으로 평가받습니다. 휴먼님은 이 과학을 활용해 권력을 형성합니다. 의도적인 지연은 무의식적 권위를 부여하죠. 사회적 리듬은 내용보다 타이밍으로 평가됩니다. 신입사원이 휴먼님을 모방해 전략적 침묵을 사용하자 회의 주도권을 얻었습니다. 이는 암묵적 규칙의 전파를 보여줍니다. 하버드 경영학 연구는 침묵의 삼 초 법칙이 토론의 질을 사십 퍼센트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무언의 합의가 권력 구조를 재편하는 순간입니다. 진정한 소통은 언어가 아닌 리듬에 있습니다. 휴먼님의 사례는 사회적 상호작용의 숨은 코드를 보여주죠. 이천이십삼 년 엠아이티 연구에서 칠십이 퍼센트의 의사결정이 비언어적 신호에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회의실의 초침 소리를 들으며 당신도 이제 그 코드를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